안녕하세요. 달빛 삼촌 문라이트 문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미세먼지, 그 다음에 지구온난화 이런 문제들 때문에 많은 아픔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게 왜 생겼을까요? 뭐 이유는 간단하죠. 환경이 오염됐기 때문인데요. 지구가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이 문제 어떻게... 아, 방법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쓰레기가 엄청 많잖아요. 뭔가 이걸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함께 한번 가봅시다. 아픈 지구도 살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거리두기도 지키면서 여러분의 집콕 생활을 벗어나 할 수 있는 건강까지 챙기는 이런 운동, 그리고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이런 운동 제가 찾아왔어요. 이 이름이 뭐냐면요, 플로깅이라고 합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역시 들어봤군요. 예, 맞아요. 스웨덴어로 plocka upp 이라는 뜻과 그 다음에 조깅이라는 단어가 더해져서 플로깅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플로깅이 말이죠, 스웨덴에서 시작해서 북유럽으로 갔거든요. 그 북유럽에서 지금은 세계 곳곳으로 퍼지고 있어요. 저희도 좀 민감하잖아요, 세계 이슈에. 그리고 우리 세계적인 나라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같이 플로깅이라는 거 진행하는데, 참 재밌게도 저희는 이 플로깅이라는 이름을 우리에게 맞게 조금 바꿔봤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줍깅. 혹시 줍깅이라는 뜻이 뭔지 아시겠어요? 아, 맞아요. 줍다, 쓰레기를 줍다라는 단어와 조깅이라는 단어가 더해져서 만들어진 줍깅. 우리가 오늘은 요 줍깅에 대해서 한번 찾아가 볼 겁니다. 알아보고 같이 할 거니까요. 여러분 어디 가지 마세요. 함께 합시다. 오! 이건 런지. 자, 오, 스쿼트! 런지, 스쿼트. 줍깅하기에는 최고예요. 네, 운동 효과도 2배. 네, 여러분, 마스크를 껴도 오케이. 이게 만나지 않고 거리두기 운동하기는 너무 쉽지 않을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한번 준비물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장갑과 봉투인데요. 남들이 휙 버리고 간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는 손이 더러워질 수 없으니까 장갑이 꼭 필요하겠죠. 그리고 친환경 봉투에 담아주세요. 두 번째로 줍깅을 하다 마주치는 대부분의 생활 쓰레기가 필요하겠죠. 예, 이때 일회용 비닐봉투를 사용하면 또 다른 쓰레기가 발생되니까 저희가 드리는 이 친환경 봉투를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준비물, 바로 튼튼한 체력이 필요합니다. 어? 체력이 없다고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줍깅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체력도 좋아지거든요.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주우면 그게 바로 줍깅입니다. 쓰레기를 줍는 거, 이것만큼 중요한 거 없겠죠? 여러분들 지나다니다 보면 수많은 쓰레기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주우시면서 여러분들의 봉투에 담아서 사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봉사시간 인정이 됩니다. 예, 한 가지만 제가 유의할 사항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봉사활동 시간을 얻기 위해서 다른 쓰레기를 모아서 넣으면 안 되겠죠? 그것만 조심해 주세요. 여러분, 시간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마음, 지구를 살리고 조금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말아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줍깅. 생활 속 쓰레기 줍깅, 건강하게 운동하기, 자연환경 지키기, 다 함께 줍깅, 줍깅, 마지막으로 줍깅 합시다.